내 인생에 온 현정이에게 토끼처럼 약하다고,
내 인생에 온 현정이에게 토끼처럼 약하다고,
여자로 태어나서,
여자로 태어나서,
약한 여자로 태어나서
약한 여자로 태어나서 열등하다고, 수치스럽다고,
열등하다고, 수치스럽다고, 벌벌 떠는 약자라고
벌벌 떠는 약자라고, 나를
나를 미워하고 공격하면서
미워하고 공격하면서
현정이가 정말로 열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정이가 정말로 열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정이의 사랑 한 자락이
현정이의 사랑 한 자락이
어떤 위인의 권력보다도
어떤 위인의 권력보다
그 힘이 크다는 걸
그 힘이 크다는 걸 몰라서
몰라서 현정이를 구박하고 아프게 하는 가해자로 살았습니다.
현정이를 구박하고 아프게 하는 가해자로 살았습니다.
내가 너무 구박해서
내가 너무 구박해서 현정이가
현정이가 수치 떠는 열등이로
수치 떠는 열등이로
아파졌습니다.
아파졌습니다.
그런 열, 현정이를 왜 똑바로 못하느냐고
그런 현정이를 왜 똑바로 못하느냐고 구박하고 학대해서 더 아프게 했습니다.
구박하고 학대해서 더 아프게 했습니다. 저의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저의 어리석음을 참회합니다.
황금토끼 현정아,
황금토끼 현정아,
너의 힘은 엄청 크단다.
너의 힘은 엄청 크단다.
우리나라가 많이 아파.
우리나라가 많이 아파.
우리 국민이 많이 아파.
우리 국민이 많이 아파.
너의 마음을 인정해서
너의 마음을 인정해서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 영체마을 가족을 사랑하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우리 영체마을 가족을 사랑하는
네 마음을 인정해서
네 마음을 인정해서
우리를 구원해줘.
우리를 구원해줘.
예전에는 네가 하찮은 여자라고
예전에는 네가 하찮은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했는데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네 안에는 네가 인정한 마음은
네 안에는 네가 인정한 마음은
무한한 가능성이라는 걸,
무한한 가능성이라는 걸,
다 이루어진다는 걸
다 이루어진다는 걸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너로 살 수 있어서
너로 살 수 있어서
행복해.
행복해.
힘들어도 끝까지 마음 공부 놓지 않고
힘들어도 끝까지 마음 공부 놓지 않고 해줘서
해줘서 나의 위대한 능력을
나의 위대한 능력을 알게 해줘서 고마워.
알게 해줘서 고마워. 참고로 헤라 엄마를 만난 것이
참고로 헤라 엄마를 만난 것이
엄청난 축복이란 걸
엄청난 축복이란 걸 잘 명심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잘해드려.
잘 명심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잘해드려. <laughs> 자, 이렇게 인정하고 다시 봐봐. 얼마나 귀여워. 귀엽지?
좋고 되게 사랑받는 거 너무 사랑받는 것 같아요.
어, 되게 귀엽고 사랑스럽고. 약자도 여러분, 약자로 태어나도 마음을 인정하면 마음의 토끼와 세상의 토끼가 다른 이유는 세상의 토끼는 호랑이한테 잡혀먹고 진짜 약자야. 물질 세상에. 마음 세상에서 내 약자 마음, 토끼의 약자 마음을 인정하면 무적이야. 안 되는 게 없어. 호랑이도 세상의 물질의 호랑이는 토끼 잡아먹고 하지만 마음 세상에서는 아무리 현실 세상의 호랑이 같은 존재도 마음 세상에서 마음을 인정한 토끼의 마음한테 잡혀먹어. 마음 세상에서 무조건 자기 마음을 인정하면 돼. 강자고 약자고. 그러면 다 돼. 그래서 이 토끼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인정해. 내가 구할 거야 이런 마음 인정하면 구해지는 거야. 알아들어? 마음이 나인데 그 자기가 마음의 존재로 자기를 인정할 때 위대한 거지. 물질에 갇혀있으면 위대할 수가 없는 거야. 어떤 대통령도 어떤 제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아픔을 못 구하거든. 나라를 못 구하거든.